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35장 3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립니다. 안식일에는 너희의 모든 처소에서 불도 피우지 말지니라. 아멘. 오늘은 여호수아 35장 말씀을 함께 보며 하나님께 은혜 받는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보신 출애굽기 35장의 말씀은요, 제가 지난주에 전해드린 말씀과 어떻게 보면 굉장히 동일해 보이는 것을 느끼셨을 것입니다. 안식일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지요. 그리고 또 성막을 만들 때 필요한 물건들에 대해서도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만들 사람들에 대해서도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렇다면 왜 이렇게 동일한 이야기가 반복되어서 오늘 이렇게 또 우리가 읽고 있는 것일까요? 그것은 이 이야기를 전하는 대상이 달라졌기 때문입니다. 제가 지난주에 전해드린 출애굽기 31장에서는요, 누가 말씀하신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셨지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 말씀은 누가 누구에게 한 것입니까? 그 말씀을 들은 모세가 하나님께 들은 말씀을 가지고 그 백성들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함께 보신 본문의 말씀처럼 모세는 하나님께 들은 말씀을 어떻게 전했습니까? 그대로 그 백성들에게 전했습니다. 이 말씀 어디에도 모세 자신의 생각은 들어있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 전부였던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한 민족의 정치적인 지도자로서 자신에게 유리한 부분은 드러나게 얘기하고 불리한 부분은 숨길 수도 있겠지만 모세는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그 백성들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 본문 3절 말씀을 함께 보기 원합니다. 3절의 말씀입니다. 안식일에는 너희의 모든 처소에서 불도 피우지 말지니라. 여러분, 광야에서 안식일을 지킨다는 것 어떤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리고 광야에서 불을 피우지 못한다는 것, 이건 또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물론 이때는 백성들이 따로 따로 일을 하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그저 하나님이 이끄시는 곳으로 따르기만 하면 됐었죠. 그래서 하루를 안식한다는 것 자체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렇게 큰 문제로 다가오지는 않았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불을 피우지 않는다는 것은, 여러분, 그곳이 광야예요. 광야가 얼마나 일교차가 큰 곳인지는 여러분들도 들어서 알고 계실 것입니다. 그런 광야에서 불을 피우지 않는다는 것은 굉장히 치명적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뿐입니까? 불은 그 자체만으로도 광야에 살고 있는 여러 짐승들로 하여금 이 백성들을 보호하고 있었는데 그 불을 켜지 않는다는 것은 정말로 많은 것들을 포기하고 위험 속에 나아간다는 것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분명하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모든 처소에서 불도 피우지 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문 2절 말씀을 통해서 이런 안식일을 범하는 자는 죽일 것이다 라고 엄중히 경고하시고 바로 이어서 이렇게 불에 대한 이야기까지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지요. 여러분, 왜입니까? 왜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당시의 백성들에게 어려운 요건을 시험하고 계시는 것일까요? 그것은 이 안식일의 목적이요, 오직 하나님을 기억하고 바라보게 하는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도 다 아시겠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백성들을 광야로 이끄시면서 그냥 정처 없이 떠돌게 하시지 않으셨습니다. 그들이 바라보고 따라갈 기준을 주셨다라는 것인데, 여러분, 그 기준이 무엇입니까? 바로 불기둥과 구름기둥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이 구름기둥과 불기둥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뜻을 따랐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구름기둥과 불기둥의 쓰임은 그것뿐만은 아니었습니다. 낮에는 그 구름기둥이 그 광야의 뜨거움을 막아주었을 것이고요. 밤에는 불기둥이 그 광야의 추위 또한 막아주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불기둥과 구름기둥 이것들을 보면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알고 하나님을 따랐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각자 개인이 따로따로 각자의 처소에서 불을 피우면 어떻게 될까요? 멀리 있는 하나님의 불기둥도 물론 감사하겠지만 지금 내 눈앞에 있는 이 작은 불씨가 어떻게 보면 더 소중하게 보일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어쩔 때는 그 작은 불씨에 신경을 쓰다가 진정 하나님의 기둥은 바라보지 못할 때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안식일에는 불을 피우지 말지니라. 여러분, 다시 한번 묻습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오직 이날은 하나님만 바라보라. 하나님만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그래도 얼마든지 이 광야 속에서 살아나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이 광야에서 나를 살리고 있는 것은 그 백성들 눈앞에 보이는 이 작은 불씨가 아니라 하나님의 이끄심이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이 말씀을 통해 명확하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이것은 지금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일주일에 하루 주일을 우리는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지만 세상적인 방법으로 보면 이것은 아주 비효율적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많은 장사들이, 많은 일들이 주일에 더 장사가 잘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주일에 공부하면 남들이 놀 때 공부하기 때문에 더 많이 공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쩔 때는 주일날 그냥 예배만 잠깐 드리고 내 할 일을 하고 싶을 때도 있습니다. 또 어쩔 때는 그것도 시간이 아까워서 인터넷으로 그냥 집에서 잠깐 예배를 드릴까 이런 생각을 하기도 하여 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또 우리가 다니고 있는 이 교회에서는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고 함께 모여 예배 드릴 것을 계속해서 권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왜입니까? 그것은 이 세상의 효율보다 중요한 것이 순종이고 그 순종하는 백성을 하나님께서는 이끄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세상의 사람들은 월화수목금토일 다 일하여도 살기 힘들겠지만 주일을 지킨다는 것이 말도 안 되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겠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순종하는 백성들로 하여금 6일 동안 열심히 일하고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백성들이 어떻게 이 땅에서 살아나갈 수 있는지 보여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구약의 출애굽기 시대나 지금이나 이 험한 세상 가운데 우리를 이끄시고 우리를 살리실 분은 오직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 붙들고 오늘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내가 비록 내 앞에 불씨를 지키지 못해서 꺼트릴지라도 더 큰 불기둥이 나를 보호하고 이끌고 있음을 바라보고 오늘 하루도 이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은혜 받게 하여 주심을 주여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들은 말씀처럼 오늘도 나를 살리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아버지 세상의 효율과 아버지 세상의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하나님의 능력으로 내가 오늘 하루도 살아 나아갈 수 있음을 다시 한번 고백하오니 오직 이 믿음으로 오늘도 세상으로 나아가 승리할 수 있는 하나님의 성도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